자, 이곳은 이영호 선수와 이제동 선수의 결승전이 벌어지고 있는 인천 삼산체육관입니다. 이영호 선수는 아, 뭐 중장기전 가야지 이영호가 유리하고 단기전 가면 이제동 유리할 것 같다. 웬걸 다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중장기전으로 안 갑니다. 중장기전으로 의도적으로 안 가고 있어요. 중장기적으로 단순하게 의도적으로 안 가는데 그 방법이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은요. 첫 번째 세트는 좀 복잡하게, 두 번째 세트는 굉장히 단순하게 이제동 선수가 예측하지 못하도록 극과 극의 상황에서 어, 공략을 해버리니까 이제동 선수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 머릿속으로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위기에 맞닥뜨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동 선수 맵 전장은 초원이거든요. 초원에서 자신의 마지막 초원까지 다 불살라야 됩니다. 더 이상 길은 없어요.
자, 그렇습니다. 스코어 자체도 더 이상 뒤는 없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두 번 연속 삼 대로 끝난다면 정말 충격과 경악에 빠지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래도 뭘 늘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도 이제동이니까 라고 하면서 마음을 졸이고 계신 팬 여러분들 계십니다. 자, 과연 그러한 스코어가 다시 한번 나올지 이제 잠시 후 경기가 시작되면 더 이상 누구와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십 분 만에 일 세트, 이 세트 모두 다 내줬거든요. 첫 번째 경기 십일 분 이십구 초 만에, 그리고 두 번째 세트 구 분 이십육 초 만에 이영호 선수의 노림수에 완벽, 그냥 단 한 번의 공격에 무너진 이런 이제동 선수의 상황이기 때문에 이대로 물러서기에는 너무나도 아쉬움만 크게 될 수밖에 없겠죠. 지금 현재 패패패로 어, 하나대투증권 엠에스엘에서 패배를 했었던 그런 기억이 완벽하게 가시기 전에 다시 한번 빅파일 엠에스엘에서 패패패 영 대 삼으로 패배하는 이런 상황이 나온다면은 라이벌이라는 이야기를 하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지금까지는 일상으로 일상으로 하는데 이제는 그런 데가 쏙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예, 결승전에서만 세 번 만났고 첫, 겨, 어, 첫 번째 결승전에서 승리했었지만 결국 두 번의 결승전에서 이제동 선수가 패배하게 된다면 장기 집권을 하건 폭군이라고 불리건 숙명의 라이벌의 패, 어, 싸움에서는 패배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동의 자신, 자존심이 그런 건 허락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끝이 날까요? 세 번째 세트 시작됩니다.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으면서 이천십 년을 지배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한 계단 남았습니다. 자, 이대로 물러설 것인가?
별다른 항전도 못하고 지금 한 번의 공격에 이영호 선수에게 무릎을 두 번이나 꿇었던 이제동 선수입니다. 분위기상으로 이대로 끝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만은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제동 선수가 연속해서 세 번 경기 잡아가면서 아, 오히려 역스윕을 만들어내는 이런 경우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렇죠.
예, 실제로 이영호 선수에게 이끌려가다가 아, 경기를 자신의, 자신의 흐름으로 한번 잡아온 그 상태에서 경기를 마무리 지었던 김정우 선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를 이제동 선수라고 못하라는 부분은 없죠.
예.
그래서 투혼, 예, 끝날 때까지, 그리고 이제 경기 끝날 때까지 어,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두 선수는 일 년 동안 결승하고 있어요.
네, 마치 뭐 어, 결승전을 다전제 승부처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을 계속 연출했고 세 번의 결승전, 어찌 보면 최종 승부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죠. 현재 이 대 영으로 뒤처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투혼이라는 전장에서 이영호를 제압한다면 트라이애슬론이라는 전장은 저그가 테란을 상대로도 분명히 노림수, 승부수를 띄울 수 있는 전장이거든요.
네.
최종전 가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투혼에서의 싸움이 이제동 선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정말 이렇게 말씀드리면 서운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일 세트와 이 세트는 이제동 선수가 꼼짝하지 못했어요.
그렇죠. 생각도 많았었고요. 이영호 선수가 첫 번째 경기 자신의 생각과는 좀 다른 이런 플레이를 해버리니까 아, 그런 플레이에 당해서 패배를 기록을 하다 보니까 두 번째 경기에서는 굉장히 단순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좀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머릿속에. 골리앗을 어, 많이 보유한 것을 보고 자신이 히드라를 한 번만 보여주면은 히드라를 봤기 때문에 탱크를 추가해서 당연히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예, 이제동 선수가 당했거든요.
네, 계속 수정하고 계신 이제동 선수 팬 여러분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은배지, 금배지 다 준비했습니다.
네.
이 배지가 네 배지냐? 라고 이제 물음에 대답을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네, 이영호 선수는 no barrack 더블로 시작했던 일, 이 세트와는 달리 일단은 barracks 올리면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입구도 막지 않았고요.
예.
어느 정도는 상대방의 노림수까지도 생각을 하면서 빠른 멀티를 준비해온 이영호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를 준비해온 이 이영호 선수의 모습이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파스를 세 장이나 붙이고 온 게 바로 이런 모습 때문이었던 것 같네요.
잘만 맞춰간다면 테란이 저그를 상대로 이렇게 어, 단 한 번, 단 두 번의 공격에 일거에 끝낼 수 있다는 것을 이영호 선수가 지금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정말 어, 이제동 선수가 라면을 끓일 때가 됐어요. 이제동이라면.
그렇죠.
자, 근데 이 선수가 라면은 내가 많이 끓여봐서 알아. 여기서 불 꺼버리면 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대 영을 목전에 두고 있는 two barracks 이영호 선수.
네, 변수를 최대한 지금은 없애겠다라는 생각으로 에스씨브이가 계속 아, 적의 hatchery 주변에서 빙빙 돈 게 아니라 구석에 숨어 있다가 상대방이 저글링을 뽑는지 드론 뽑는지 눈으로 확인을 지금 계속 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정찰에 임하고 있는 에스비의 모습입니다.
네, 계속 드론 나왔고요.
아, 구성훈 선수가 어, 물끄러미 지켜보고 있는데 구성훈 선수가 대신 뭐 뛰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까 조정훈 감독도 일 세트 끝날 때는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이 세트 끝나자마자는 어, 이 부스를 찾아와서 뭔가를 또 얘기를 나눠줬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동 선수의 심리 상태 이런 것들을 최대한 조절하는 데 많은 심혈을 기울이지 않았을까 싶고요.
이제동, 예. 네.
일단은 two barracks로 시작을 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인데 이런 정석적인 플레이마저도 지금의 이제동에게는 굉장히 강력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제동 선수 빨리 지금 어, 테란의 앞마당 쪽까지 overlord가 도착을 해야 될 듯 싶은데요.
예, 그리고 이제 저글링도 쏙 찔러봐서 마린을 몇 개 보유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좀 눈으로 빨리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상대방이 일, 이 세트는 모조리 네, 메카닉을 중심으로 한 여러 가지 페이크들 그리고 정석적인 경기 운영들 이런 것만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죠. 지금 뭐 저글링 한 기가 이제 뛰어고는 가고 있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글링을 던져가면서 상대방의 마린 숫자까지 파악하는 꼼꼼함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아직도 에스비를 처리하지 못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 two barracks에서는,
Two barrack이에요.
네.
two barracks에서는 마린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완벽한 정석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이영호 선수는 일 세트, 이 세트 물론 뭐 맵에 따라서 어, 그 메카닉이 더 좋은, 예, 메카닉을 많이 사용하는 이런 경향도 있, 없지 않아 아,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일단은 일, 이 세트에서는 어, 이영호 선수가 메카닉을 중심으로 한 그런 경기 운영을 했다면은 아, 삼 세트는 완벽하게 지금 bionic 운영이에요. 이거를 완벽하게 맞춰가기 위해서는 역시 또 완벽한 정찰 이런 것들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 지금까지는 속아 터졌거든요. 일, 이 세트. 자, spire입니다.
네, 테란의 앞마당 쪽으로 떠가고 있는 overlord의 그 시야가 정말 중요한 시점인데 앞마당 쪽에 creep colony가 좀 지어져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직 못 봤거든요. 자, 저글링이 봤습니다. 생marine입니다.
자, 메딕 이제 뒤따라올 것이고, 그렇죠. 삼성급까지는 안전하게 건설을 하고 sunken colony 변태시켜놓고 저글링은 바깥쪽에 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이영호 선수의 주도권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나갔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아, 추가될 수 있는 상대방의 병력들을 또 중간중간에 잘라 먹어주거나 아니면은 sunken으로 들이, 서, 들이받는 이 테란의 선택이 만약에 있다면은 예, 그것을 아, 미연에 방지해줄 만한 이런 그 판단을 해야죠.
예?
이게 바깥쪽에 나가있던 저글링 firebat을 만나긴 합니다만은 일단은 저글링이 중간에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이영호 선수가 손이 한 번 더 가야 돼요.
예.
그 사이에 예,
자, 저 firebat, firebat, firebat!
아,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
아, 잘했어요. 이거는 이제동 선수가 중간에 잘 끊어줬고요.
예.
삼성큰 만드는 시간을 번 겁니다. 삼성큰 만드는.
자, 벙커 안으로 날래게 들어가고 있는 모습의 이영호 선수입니다.
삼성큰 그리고 spire 완성되기 일보 직전.
예, 이영호 선수의 지금 경기 컨셉은 three barracks를 좀 빨리 올리면서 엔지니어링 베이보다 빨리 올리면서 병력 생산에 돌입을 하고 상대방의 mutalisk가 뜬다 하더라도 소수의 병력을 가지고 본진과 앞마당 방어하면서 상대방의 쓰리 가스를 집요하게 견제하겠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제동 선수 멀티는 약간 늦게 하되 공격적인 플레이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Overlord 찾아나서 있는 건가요? 자, 한시 쪽으로 가봅니다.
예, 이영호의 이런 경기 운영에 휘말려들지 않으려면 mutalisk와 저글링의 어, 활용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필요성이 있어요.
자, spire 완성됐고요.
쓰리 가스 절대 안 주겠다라는 거, 쓰리 가스 절대 안 주겠다라는 이런 경기 운영입니다.
예. 한시.
그렇죠.
예, 이거는 이영호 선수의 요즘 운영이라기보다는 이영호 선수의 옛날 그 저그를 괴롭히던 그 운영 방식 중에 하나거든요. 쓰리 가스 절대적으로 안 주면서 mutalisk를 약간 고생스럽게 막, 막는 한이 있어도 상대방에게 결과적으로 쓰리 가스 안 주면은 내가 계속 유리한 상황이 유지가 된다라는 이런 계산이거든요.
자, 히드라 대 터렛 공사.
자, 예, 두시 쪽에 가 있는 테란의 병력들이 무한하게끔 만들려면은 이제동 특유의 mutalisk 컨트롤 좀 나와줘야 되는데요.
자, 터렛 공사에 들어가고 있는 이영호 터렛 좀 부족해요.
예, 본진 그냥 쑥 난입해서 barracks를 점령하는, 점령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요.
자, 터렛 공사 되기 시작할 때 건드려봤습니다.
네, 평소보다 터렛을 더 짓는 한이 있더라도, 있더라도 결국 mutalisk가 두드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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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면서 아차 멀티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타이밍에 바깥쪽에 나가 있는 아, bionic 병력이 그 쓰리가스를 못 먹게 만드는 상황이 나온다면 그거는 이영호 선수의 계산대로 되는 거라서 이제동 선수가 지금은 힘을 조금 더 평소보다 집중을 해서 한 점 돌파 개념으로 상대방의 본진을 물고 늘어지는 편이 훨씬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한시 쪽에는 그대로 병력을 주둔하고 있고요.
네.
예, 잘 휘둘고 있어요. 지금 앞마당 쪽에. 에스씨브이도 많이 줄여졌고요. 터렛을 건설했지만 터렛이 약간 무색하리만치 mutalisk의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두시 쪽에 마린 메딕들이 있다는 걸 알고 나서 병력 위주의 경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건 이영호 선수가 바라는 그림은 아니거든요.
자, 한 번씩 계속해서 에스씨브이.
자, 이쪽에, 이쪽에 쓰리가스가 켜져 있다라는 것도 지금은 또 눈으로 확인을 했고요.
예.
한시 쪽에 지금은 테란의 병력이 있기 때문에 역시 이제 테란의 병력이 없는 곳에다가 hatchery를 피겠다라는 이건 이제동 선수의 계산인데 이러면 이영호가 나와요.
나옵니다.
예. 이게 쓰리가스를 반드시 먹어야 되는 예, 이런 타이밍에 어, 지금 그 이제동 선수가 쓰리가스를 어쨌든 그러니까 포기를 조금 늦게 먹더라도 병력 위주로 플레이를 먼저 한 게 아니라 자, 일단은 쓰리가스를 저쪽에다가 지금 확보를 하기 위해서 hatchery를 폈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그것을 노리고 지금 나오죠.
자, 아직 공, 예. 자, 아직 공일업은 안 됐어요.
자, 이거
다, 다섯 시 멀티는 그냥 취소하고 lurker 개발하고 lurker 개발해서 한 시 쪽에다가 심어놔야 됩니다.
그렇죠, 예.
다섯 시 그냥 취소하고 한 시 쪽에다가 바로 해, 따, 아, 다시 hatchery를 건설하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지금은.
다시 그러더라도
아니면 그렇죠, 예.
이거는, 이거는 미끼, 그냥 미끼로 활용하고, 네.
미끼 딱 그겁니다.
미끼.
다섯 시는 지금 딱 낚시 용도거든요.
예, 그냥 해, 병력이 보이면 취소하고 다른 지역에 lurker 심어놓고 그쪽에다 hatchery 피면은 되거든요.
lurker 준비되나 모르겠습니다.
네, 취소, 취소.
자, 취소, 취소.
어차피 취소해야 돼요. 저거 깨져요, 그냥.
예, 이거는 미련 버리, 어, 미련 갖지 말고, 예, 그냥 바로 취소일 것 같고요.
네, 한시 쪽으로, 한시 쪽으로 가서 lurker 둘이, 둘 심어놓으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뭐가 가긴 갑니다.
네.
그쪽으로 드론도 가고 있고.
저, 예, 예. 아직 공격은 안 돼 있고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미끼 활용하면서, 예, 두시 쪽 가져가고 지금 하이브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포 hatchery도 늘리고 있고요.
Lurker.
네.
근데 일단 중요한 건 이영호 선수의 마린 숫자가 그렇게 많이 줄어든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어, 이제동 선수도 stop lurker라든지 상대방이 갈라져 있는 병력들을 각개격파하는 형식으로 좀 잡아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야, 이것도 귀신같이 다섯 시, 다섯 시 쪽 미끼로 활용하면서 stop lurker 중간에 걸어놓고 한시 쪽에다가 멀티 먹는구나 분명히 이영호 선수 머릿속으로 계산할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자, 공일업 됐고 스캔 뿌립니다. 공일업 스캔. 그렇죠. 스캔이 뿌려지네요. 자, 같이 갑니다. Mutalisk.
그러니까 최대한 지금 병력을 아껴가면서 다음, 다음 테크 유닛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야, 이걸 아, 이거 병력이 이게 돌아가나요?
세 시, 세 시로.
이거 이거 예, lurker 그냥 언덕 쪽에 안전하게,
자, 예, 예, 예.
예.
예, 안전하게 burrow 해놔, 해놔야죠 이제는.
자, 돌아가는 걸 봤습니다. 또 드론으로.
저가 쓰리가스를 좀 늦게 먹었기 때문에 lurker 숫자가 아, 뭐 한순간에 줄어버리게 되면 복구가 되게 힘들거든요. 자, 언덕 위쪽에, 예, 언덕 위쪽에 있다라는 거 알고 지금 추가 vessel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기다렸다가 힘을 모아서 상대방의 병력 줄어버리고 어디 한 군데를 밀려고 할 겁니다.
자, 귀신입니다, 귀신.
한방 병력은 이제 나왔는데요.
예, 탱크 갖춰졌고요.
예.
Starport, 저기 starport 완성돼 있고, 하이브 탱크 그리고 나이스 커널.
아, 이거 쓰리가스를 너무 늦게 먹고 있는 저그라서 defiler가, 예, lurker 아껴야 됩니다.
러커가 많지 않아요. 네.
쓰리가스가 지금 빠른 상태가 아니거든요.
자, 저글링과 lurker 함께 밀어붙이고 있는 모습의 이제동 선수. 그리고 한시로 가는 이영호 선수 병력입니다.
예, 테란의 병력들이 많이 줄어든 상태도 아니었는데다가 한방병력 지금 갖춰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쓰리가스를 늦게 먹고 있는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최대한 시간을 끌어야 됩니다. 그래서 canal 뚫어서 바로 뒤쪽에 드론 붙이면서 이 lurker 전진을 선택은 굉장히 좋은 게 뭐냐, defiler가 여기까지는 전진을 해야 돼요.
자, 예.
그리고 mutalisk와 scourge로 vessel 격추에 심혈을 기울여야 됩니다.
지금.
지금
지금 타이밍이 제일 위험해요. 쓰리가스를 늦게 먹었기 때문에 평소보다 러커가 많지 않은 이런 상태에서 한시 쪽에 지금 주둔하고 있는 병력까지 센터에서 합쳐진 상태에서 아, 적의 앞마당 쪽을 공략하는 이런 그림이 나온다면 절대 안 됩니다. defiler가 좋은 타이밍에 떠야 되고요. defiler mound로 완성이 됐습니다.
vessel 격추도 해야 됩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속도 늦추는 데는 vessel 견제가
자, scourge 있고요.
자,
최고죠.
Vessel!
Vessel! Vessel!
Vessel! 아, 또 끌고 왔어요.
아,
이러면 이영호 쭉쭉 치고 나올 수 있죠.
나가죠 이제는.
자, 길목 중에 있는 lurker, lurker zergling.
lurker 빼야 돼요. 예, lurker 빼야 돼요. 지금 lurker 아껴야 됩니다. 가스가 그렇게 많은 상태가 아니거든요.
자, 한시 쪽 주둔하는 병력이 센터 쪽으로 튀어나오죠.
합쳐집니까?
예, 분명히 합쳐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 뒤에서 덮치는 병력도 조심해야 됩니다.
어,
미,
집중해야 되는데요, 이제동.
네, defiler 조금 있으면 뜨거든요.
Mutalisk 다섯 시.
중간에 lurker 아무것도 없고요.
예.
지금 테란 병력 여지껏 병력의 손해가 없었기 때문에 병력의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덩어리가 커요. 자, 빨리 나왔는데, 공격 개시!
Lurker 지켜야 돼요, lurker. Lurker 지켜야 돼요, lurker.
자, dark swarm.
Consume!
Consume, consume.
Consume!
Lurker 지켜야 됩니다.
Dark Swarm!
자, 가지고, 예.
쳐집니다. 자, 그럼 vessel!
아, vessel까지 이걸
Vessel.
Vessel 먹고요.
이제동 선수가, 이제동 선수가 잘했네요.
탱크! 자, 뒤로 물러서고 있는 모습 이영호 선수입니다.
Mutalisk.
자, 예, 일단은 약간의 여유가 생겼어요. 두시 쪽에도 defiler 하나 정도만 추가해주면서 계속해서 장기전을 이끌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차하면 병력 돌려서 상대방의 앞마당 쪽으로 공격을 갈 수 있는 상황도 만들어줘야 돼요. 이제동 선수가 현재 상태에서 가장 좀, 어, 집중해야 될 게 뭐냐? 공격의 주도권입니다. 놓쳐서는 안 돼요.
자, barracks starport를 추가해주고 있는 모습의 이영호 선수입니다.
공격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는 역시 defiler를 중심으로 한 난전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중에 그러는 와중에 멀티 한 군데라도 뭐 dropship이라든가 이런 거에 털리면 정말 끝나는 거고요. 쓰리가스 유지하면서 어쨌든 지금은 테란 한번 어, 자, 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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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으로
어, 방어력 업그레이드 돼서
자,
양으로 밀겠다라는 겁니다.
아,
자, 쭉
와,
defiler
들어가는데, Dark Swarm!
아,
늦었어요.
아 늦었어요.
Lurker가 없어요,
swarm이 늦었어요.
lurker
Swarm이
lurker가!
없습니다.
늦었어요. Swarm이 lurker canal defiler가 와야 됩니다.
canal, canal, canal.
이발 Dark Swarm!
아,
아,
자, 서로 깨졌고,
아, 진짜 아슬아슬했어요, 이제동.
네.
Dark Swarm 다시 한번 치고 있는 모습의 이제동 선수!
예, 두시는 절대 밀려서는 안 되는 지역이거든요.
Canal이 없어요, 근데.
예. canal 이제 다시 뚫어주면서 두시 쪽 라인에 안정감을 좀 줘야 될 것 같고요. 이영호 선수도 이제는 어, 센터 쪽을 좀 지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그의 쓰리 가스 멀티를 최대한 늦추는 데 성공한 데다가 이런 식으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센터 쪽을 잡을 수 있는 틈을 만들어 놨거든요.
예. 예. 자, 다시 한번 구석으로 파고드는 모습 이영호 선수입니다.
아, swarm이, 예, swarm이 기가 막히게 지금 펼쳐진 이런 상황이고, 쓰리가스가 이영호 선수의 어, 대규모 그 bionic 병력의 공략에도 현재까지 무너지지 않았었기 때문에 아는 상황이고, 게다가 조금 있으면 포가스가 되는 상황이라 이제동 선수 이런 식으로 테란을 귀찮게 만드는, 어, 아, 예, 테란을 귀찮게 만드는데 어느 정도 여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다시 한번 Dark Swarm! 오, 이영호. 예. 자, 테란의 병력들이 뭉치기 시작합니다, 다시.
한시 병력, 한시로 올라갔었던 테란 병력 지금 다 죽었고요.
자, 그 사이 Mutalisk가 다시 한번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갔습니다, 앞마당. 자, 벙커가 조용해요. 벙커가 조용해요.
네.
예.
예, mutalisk는 이거 살려놓으면서 다섯 시 쪽에 상대방의 dropship 플레이에 대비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예, 이제부터는 이제동 선수 포가스를 먹을 수 있는 상황을 어느샌가 마련을
예.
포가스 먹었고요.
해놨습니다.
이제 먹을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은 공수전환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쓰리가스를 먹지 못해서 이제동 선수가 아, 좀 불안해하던 그런 시기는 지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테란이 지금은 이 센터 쪽으로 반전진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추가적으로 멀티를 먹겠다라는 그런 계산 아니겠습니까?
자, 두 시 쪽도.
자, 우선 지금 자, 저쪽으로
자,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좋아요.
어, 좋아요.
자, 먹어주는 모습 이제동.
예.
자, 이것도 좋아요. 공수 주도권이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Plague도 나올 수 있고요. Dark Swarm도 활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센터 저글링도 많고 Dark Swarm, 그 다음에 Plague가 있다면은 난전도 충분히 지금 이, 어, 이제동 선수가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센터. 예. 자, 공방이로 bionic 병력, 공방이로 뛰는 병력, 저글링, 방금 공방이로.
네, 이제동 선수는 이제부터는 정석적인 경기 운영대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소수의 저글링을 뛰어다니면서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멀티 견제 해주며 포가스만 밀리지 않는 경기 운영 보여주면 돼요. canal 뚫고 지금 병력 타고 오면서 어, 입구 쪽 언덕 쪽은 뚫린다 하더라도 멀티는 지키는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보여주면 이제동 선수가 주도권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여섯 시 확장하고 있는 모습 이영호 선수입니다.
포캐스를 먹은 상태에서 아, 뭐 Plague라든가 Dark Swarm, 그 다음에 저글링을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bionic 병력만 충분하게 줄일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된다면은 지금 뭐 드론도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는 데다가 포카스를 먹었기 때문에 울트라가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에서 뛰쳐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 장내가 조용합니다. 말했지만 꿀꺽꿀꺽 삼키고 있는 이영호 선수와 이제동 선수 팬 여러분들. 자, 결과 어떻게 될지 공이업 됐어요. 공이업.
예, 하지만 Dark Swarm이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는 약간 무용지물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 vessel의 활용 여부가 이영호 선수는 관건입니다. vessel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리고 Plague, 예, 중간중간 이영호 선수는 dropship도 섞어줘야 돼요.
레이걸! 그래야죠.
예, 지금은 울트라로 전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two dropship, 삼 dropship, 아, 대비 다 하고 있네요.
어이구.
지금은 dropship만 안 당하면은 사실 저그가 이 정도까지 자원을 확보를 했고 Plague까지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울트라가 뜨는 순간 경기가 끝날 수 있거든요.
예. 자, 이, 어, 아홉 시 쪽에 주둔하고 있는 병력도 있고, vessel이 먼저 앞장서 갑니다. 자, scourge, scourge, scourge!
네.
Vessel 잘, 잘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셨죠?
네, vessel이 지금은 이영호 선수의 승부처를, 아, 승부를 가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유닛이에요.
예, 뭐 dropship이 떠서 중간에 파고들어서 멀티 두 군데가 아, 뭐 손상을 입는다거나 이런 사고만 안 당하면은 무난하게 예, 울트라를 지금 띄울 수 있는 이런 시간이에요.
Vessel!
자, Plague Dark Swarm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영호 선수는요.
자, vessel이 앞장서 있는데요. Scourge 대기 중.
네.
자, 다시 한번 한시 쪽에서 신경전.
예, 이제동 선수는 일단은 버티자는 생각이에요. 오가스까지 먹으면 좋은 거고, 예, 오가스 지금 또 먹을 수 있는 vessel!
자, 지우개 할 때, Scourge가!
아, 지금 Vessel 하나도 안 떨어졌거든요.
우와!
Vessel 하나도 안, 야, Vessel 하나도 안
어, 이거를.
Vessel이 단 한 대도 안 떨어졌어요!
떨어졌거든요. 자,
지웁니다.
예, 만약에 울트라로 넘어가기 전에 포카스 체제가 무너지게 되고 쓰리가스 울트라로 지금은 이제 넘어갔는데 업그레이드가 완벽하게 다 돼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삼일업이에요, 삼일업. 그런데 쓰리가스가 되는 상황이 되면은 울트라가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에서 여러 기가 보유, 보유가 안 되는 상황이
어, 이거를.
자, 이제동!
오거든요. 이거 급해서 나오는 겁니다. 급해서, 급해서, 급해서 나오는 거예요.
어, 한시!
지금 이제동 선수가.
한시 막 지워요! 한시!
예. 자, 여섯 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defiler 포함해서 와야 되는데, 업그레이드가 테란이 잘 돼 있거든요.
네. 업그레이드가 울트라는 또 완벽하게 돼 있는 상태도 아닌데다가 지우개 지금 약간 저 한시 확장기지가 손상을 입은 이런 상황이 됐어요.
아직 안 끝났고요, 한시는 그리고!
자, 이제동 여섯 시 집요하게 흔들어야 됩니다. 지금 여섯 시. 그렇죠. 예, 여섯 시만 어떻게든, 여섯 시만 흔드는 가운데 두 시와 다섯 시 지키면 이제동이 유리한 건 사실이거든요.
뮤탈리스크 여섯 시입니다!
그렇죠.
저 울트라!
울트라 가스를 자, 울트라.
방타운! 자!
자, dropship은
그리고 scourge!
자,
dropship은
Scourge!
vessel!
떨어지고요. 자, 울트라.
Vessel! Vessel!
자, 결국 아, 여섯 시 밀고
아,
아우, 예, 한시 쪽에서 잔뜩 아, 뛰쳐나온 울트라가 바깥쪽에 지금 여섯 시 멀티를
결정적이네요.
우와!
밀면서, 여섯 시 멀티를 밀면서 지금 어, 센터를 장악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거 이영호 이거 실패하면
삼 dropship, 삼
dropship
끝이거든요.
dropship, 잠깐만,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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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봤어요, dropship 봤어요. 아, 이건 안 통합니다.
예.
이건 dropship 안 통합니다.
안 통하죠.
예. 이 dropship 안 통합니다.
예, 왜냐?
그리고 vessel 다 떨어졌어요!
Dropship 안 통합니다.
Vessel 다 떨어졌어요!
열 시 Dark Swarm 한 방이면 상황 종료입니다.
Dark Swarm 한 방이면은 됩니다. Dark Swarm 한 방! Dark Swarm 한 방, Plague 한 방이면은 dropship은 안
Dark Swarm, dropship,
Plague!
통하죠.
Plague!
Plague!
예, 이거는 본진 초토화를 시키지 않는 이상 이영호 선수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놓이게 됐어요.
Tech tree를 완벽하게 무너뜨리기 위한 아, 이런 경기, 그런 승부였는데 지금 tech tree, tech tree도 못 무너뜨리고 멀티가 밀린 상황입니다.
와! Command!
예.
Command도 깨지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vessel이 다 잡혔습니다. Vessel이.
그렇죠! 그리고 한 시와 다섯 시가 지켜졌습니다!
예, 지우개를 당했건 뭐건 간에 멀티만 지키면 되는 거거든요, 이제동은.
자, command center! 파괴되고요, command center는!
아, 이젠 테란이 병력도 아까처럼 많지 않은 데다가 멀티가 급한 양상이 됐어요.
어, 예, 예.
멀티가 급한 양상이 됐습니다. 시간 얼마 없어요. 시간 얼마 없습니다.
리페어가 리, 리,
뮤탈리스크가 가서 건들면은 아, 리페어가 되네요.
아이고, 예.
네. 자, 이 여섯 시 확장 기지를 지키는데 지금은 급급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동안에 저그는 hatchery 위주로 늘려가면서 울트라의 업그레이드만 기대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예. 자, 여섯 시를 못 올라오고 있는 모습의 이영호 선수입니다. 자, 자, vessel가 왔고요. 자, 여섯 시를 수복하느냐?
예, 이제동 선수는 이제 여섯 시 command center, 그래, 내려앉아라. 나는 병력 갖춰서 앞마당 쪽으로 가겠어. 공격하면 됩니다.
이사업, 공이방사업.
사이업. 예, 사이업 정도 되면 언제든지 싸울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고, 한시 확장기지 쪽으로 아, 드론 피해가 약간 있었으되 이제는 다 복구한 상황인데다가 테란의 활동 반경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습니다. 왜냐? 여섯 시 쪽에 멀티를 먹어야 되거든요.
지켜야 되거든요.
자, 지켜야 될 때 분명히 빈 공간이 생기거든요. 바로 그 빈 공간을 난전으로 지금은 후벼 파야 될 때가 이제동 선수입니다.
자, 여섯 시 쪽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난전, 울트라를 앞세우는 아, 난전 이런 걸 통해서 bionic 병력 꾸준하게 줄여버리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예,
Dark
vessel을 떨어져,
Defiler Dark
Swarm!
Dark Swarm 쳐주고요.
Swarm.
Vessel 떨어집니다. 여섯 시
죽지. 예, 밀기 직전이에요.
Plague
아, Plague 또 대박으로 들어갔어요.
오른쪽 제재.
제재!
지지입니다. 이영호 선수. 자, 고개를 갸웃갸웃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
예, 역,
드디어 출발하고 있는 이제서 출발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역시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제동. 어, 패패승승승이라는 그, 어, 이제동에게만 해당되는 가장 좋은 그런 패패승승승이라는 기록.
이제동 지금부터 슬슬 끌어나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놨어요.
그게 사실이라는 말이 듣고 다시 한번. 자, 하지만 아직까지도 위태위태 아슬아슬한 어, 지금 외나무 다리 위를 걸어가고 있는 모습의 이제동 선수입니다.
예, 쓰리가스를 먹는데 좀 약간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만은 아, 테크 트리는 지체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결국 승부의 열쇠가 된 것 같습니다. 쓰리가스는 좀 늦게 먹었으나 테크 트리는 늦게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디, 어, Dark Swarm이 어, 펼쳐지는 시간이 아주 그, 어, 정확했기 때문에 테란의 한 방에 모여져서 나오는 타이밍에 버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포가스를 확보를 하면서 아, 울트라로 경기를 정리를 해버리는 아, 이제동 선수의 초혼, 예, 바로 그것이 세 번째 세트를 이제동 선수에게 가져다준 원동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두 선수가 일 년간 결승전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십오 전제에서 오 연패를 끄는 겁니다.
예, 정말 중요한 거죠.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다는 걸 이제동 선수 본인도 가장 잘 알고 있을 거고, 삼 세트 투혼이라는 전장에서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사 세트 트라이애슬론은 이제동이 이영호에게 노림수, 승부수를 걸 수 있는 전장이에요. 좋은 상황을 만들어놨다는 걸 이제동이 잘 알고 있을 터고, 이제부터 진정한 싸움이 시작됐다는 걸 이제동이 알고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 진짜 싸움이에요.
이제서야 마른 목을 축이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이 네 번째 세트의 전장은 바로 이영호 선수가 빼기를 원했던 트라이애슬론이에요. 자, 과연 어떤 것이 순식간에 다시 이제동 선수의 팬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좌석에 또 불을 붙였는지 볼까요?
병력에 소모가 없었고요, 테란이. 어, 삼 탱크가 이 성운 콜로니 한 개에 의해서 잡히긴 했었지만 마린 숫자도 많은데다가 vessel도 어, 첫 vessel이 잡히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쓰리가스도 늦춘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되는 병력들이 몰고 나왔을 때 이제동 선수가 효과적인 방어를 이뤄내지 못했었더라면 굉장히 불리한 싸움을 계속해서 했을 겁니다. 근데 좋은 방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었어요.
예, 너무 그 쓰리가스에 연연하면서 어, 좀 시간을 많이 지체하지 않았다라는 게 어, 결국 이제 승부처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쓰리가스를 먹기 위해서 병력을 꾸준하게 생산을 해서 상대방의 자신의 가스 지역을 압박하고 있는 상대방의 병력부터 잡아먹고, 그 다음에 쓰리가스 먹는 지역에다가 hatchery 펼쳐놓고, 그 다음에 하이브 테크를 올라가서 defiler를 뽑아야겠다라는 계산을 했었으면 아마 졌을 거예요. 그러나 쓰리가스를 펼치기 전에 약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다섯 시 쪽에다가 미끼 던져놓고 바로 하이브 타면서 한시 확장 기지를 느지막히 확보를 하면서 defiler 타이밍을 아, 좀 빠르게 앞당겼다라는 거, 이게 정말 승부의 열쇠가 된 것 같고, 이 공격에 hatchery가 만약에 터졌으면 또
네.
그렇지.
네, 승부가 어려웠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절묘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예, 럴커가 죽고 나서 Dark Swarm이 펼쳐지는 바람에 아, 못 막나 했는데, 자, canal 터지기 전에 defiler가 오는 거.
왔어요. 아, 예.
예, 이거 안 왔으면 진짜 이제동 선수 허무하게 졌을 겁니다.
이게 몇 초 차이입니까?
영, 일 초 차이.
일 초도 안 됐어요, 거의.
예, 거의 일 초 정도의 어, 사이에 벌어진 이 방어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가 힘을 낼 수 있었죠.
이제동 선수는요, 이제서야 한 경기를 따냈다는 표정이고, 이영호 선수는 그래, 이 정도 돼야지 리쌍록이라고 불릴만 하지라는 표정입니다. 전혀 꿈쩍도 안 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이제 일 대 영입니다. 아니죠, 이 대 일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영호 선수는 마무리를 짓기 위해서 이제동 선수를 강하게 밀어붙였습니다만은 호락호락하게 삼 대 영 승부를 허락하지 않은 이제동 선수입니다.
결국 이제동 선수도 테란과의 다전제 승부를 누구보다도 많이 치르면서 지금 결승전에 올라와 있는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주는 압박감에 전혀 굴하지 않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굴하지 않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이번 삼 세트에서 여실하게 드러내면서 이영호 선수도 분명히 속으로 그런 생각했을 거예요. 진짜 만만치 않은 선수구나라는 그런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제동 선수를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이영호 선수를 믿으십니까? 잠시 후에 두 선수가 그 믿음에 응답을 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세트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